자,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 일 심에서 나경원 또 송언석 의원 등이 벌금형 선고를 받았고요. 모두 의원직을 유지를 했습니다. 선고 결과에 대한 여야 입장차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나경원 원내대표 체제의 자유한국당의 국회 회의장 점거, 의사진행 방해, 의원 감금은 국헌문란이 국힘의 디엔에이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사법부가 이 사건을 육 년 가까이 묵혀서 국회의원직을 유지시키더니 선거를 앞두고 중대 혐의 피의자들에게 면죄부를 발부한 저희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무죄 판결이 나오지 않은 것은 매우 아쉽습니다. 당선 무효형이 나오지 않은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결과입니다. 민주당의 의회 폭거에 맞서 일방적 국회 운용을 저지하고 헌정을 지키는 과정에서 발생한 불가피한 항거였음을 법원이 인정한 것입니다. 무리한 기소였고 무리한 구형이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지금 사법부가 솜방망이 처벌을 내렸다라고 하면서 사법거래 의혹까지 제기하고 있네요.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보통 정치적 사건들에 대한 판결이 나오면 정치권은 아전인수하는 시간입니다.
예. 음.
예, 이제 해석이 제각각이고 음. 유리한 대로들 이야기합니다만 여기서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거는 뭐냐면 불법 행위였다고 하는 것이 판결이 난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뭐 당선 무효형, 뭐 의원직 상실형을 피했다 할지라도 엄중히 그 재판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규명을 했잖아요. 그 국회를 이렇게 혼란하게 하고 동령을 감금한 행위, 그걸 면책특권 대상도 아니고 항, 저항권도 아니다.
음. 네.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불법 행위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이도 저도 다 떠나서 일단 당사자들은 어, 죄송합니다 했어야 돼요.
음.
죄송한데요. 그때 저희는 어쩔 수 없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민주당 의회 독재에 대한 뭐 어, 응징이고 뭐 이렇게 지나친 아전인수를 지금 하고 있는 건 문제가 아니냐 싶고요.
네네.
또 이제 민주당에서 어, 이거를 이제 어, 제가 말하는 톤으로 또 얘기하면서도 어, 이거를 좀 이렇게 너무 솜방망이 처벌한 거 아니냐 그러면 지금 좀 민주당 의원들도 지금 <laughs> 다음에 재판이 있어서 어, 그럼요.
네. 다음 주 구형이 있고, 예.
그러니까 이번 판결을 보고 아, 우리도 좀 큰 걱정 없겠다라고 마, 마음의 부담을 좀 던, 물론 그 당시 행위의 어떤 경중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런 상황이니까 이 문제를, 이 판결을 두고 국민의힘은 일단 사과부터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음. 네네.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여야의 노력이 더 필요할 텐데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음. 그 노력 부분을 또 혹자는 이런 얘기하더라고요. 이 사건이 정치 영역에서 끝나지 않고 사법부까지 육 년 넘게 갔다.
음.
이 부분 참 아쉽다는 부-, 얘기도 있고. 어쨌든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무죄 판결이 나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아쉬운 대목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선거 결과에 대해서는 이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죄책이 무겁다고 얘기했고요.
음.
저도 의원님 말씀에 거의 공감해요.
네.
그러니까 여당의 주장과 야당의 주장이 있는데 진실은 그 중간 어디쯤에 있겠죠.
음.
각자 자기가 보고 싶은 면만 보면서 주장을 하는데요.
네.
어, 지난 사법부 육 년 동안 묵혔다. 이게 민주당의 주장이지만 그 사법부를 보면 조희대 사법부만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김명수 사법부도 있었잖아요. 문재인 정권 때. 그렇기 때문에 그 일방적인 주장은 그렇게 건강하지 못하다라고 보고 또 나경원 의원이 이걸 노려서 법사위 간사로 온 게 아닌가 뭐 이런 주장을 했다 그러는데요.
음.
그랬으면은 민주당이 만약에 법사위 간사가 되는 것을 허용했다면은 그런 논리도 상당히 그 설득력을 가진다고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간사 아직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그리고 또 국민의힘 입장에서는요. 사실은 그런 물리력을 동원하지 말자 해갖고 국회 선진화법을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우려하는 거는 여당이 야당 되기도 하고 야당이 여당 되기도 하는데 이 판결이 하나의 판례가 돼갖고 이 정도는 그냥 의원직이 유지된다라는 도덕적 해이에 빠지면 안 된다고 봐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소위 국회법 위반으로 사백만 원이 나왔잖아요. 공무집행 뭐 그 방해는 이제 좀 많이 나왔지만.
나의원 같은 경우에요.
네.
네네.
그래서 요번에 이제 판사들도 굉장히 고민한 흔적은 보이는데 어, 차라리 사백구십구만 원을 했었으면 어땠을까? 그러면 아, 국회의원들도 이것이 어떤 선을 넘어가면은 내가 의원직을 박탈할 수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는 신사도를 지키자라는 그런 어떤 의식의 교정이 어, 가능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돼요.
음.
그리고 또 민주당에서는 죄가 있다고 하면서 처벌하지 않았다.
네.
근데 처벌은 했죠.
음.
강한 벌금형으로. 네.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주목되고 있어요. 앞으로 검찰의 항소 여부, 여기에 대해서 여야 공방이 있는데 일단 민주당에서는 <clears throat> 검찰이 즉각 항소를 하라. 그리고 나경원 의원을 향해서도 본인도 역시 항소를 포기하지 말아라. 그 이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니 뭐 지난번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들 말을 섞는데 어, 검찰은 항소를 하는 게 맞죠.
음.
왜냐하면 자기들이 이제 징역형을 어, 부여해 달라고 했는데 벌금형으로 그쳤으니까. 그리고 이 법을 선진화법을 만들 때부터 모두가 다 알았어요. 이제 국회에서 국민들 눈살 뿌리게 하는 그런 폭력행위, 물리력 행사가 벌어지면 국회의원직 상실이다라고 하는 거는 모든 국회의원들이 합의하고 동의한 거에서 통과가 된 거거든요.
음. 음. 네네.
그 지금의 양당을 이루고 있는 모든 의원들이 여기에 공감했고요.
음.
찬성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 그냥 쉽게 넘어갈 문제는 사실은 아니거든요.
음.
어쨌든 재판부는 야, 정치적인 문제를 왜 우리한테까지 끌고 왔어? 그냥 저 정치권에서 좀 알아서 하면 안 돼? 이런 의미가 있다 하더라도요.
음.
정치권 스스로 지켰던, 그러니까 만들었던 약속을 잘 지키는 거, 국민적 눈높이에 맞지 않은 국회의원들의 불법 행위, 이에 대해서 검찰이 엄하게 하자고 그랬다면 이번에 나경원 의원을 비롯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경한 처벌을 받은 거거든요.
음. 음.
그 가벼운 처벌을 그대로 두지 말고 어쨌든 항소해서 따져볼 건 따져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예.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어떤 입장이냐면 국민의힘 포함해서 개혁신당까지 보수 야권은 그럽니다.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이 예를 들면서 검찰의 항소 여부를 지켜보겠다. 이준석 대표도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검찰이 항소하는지 항소 자제하는지 보면 비교가 될 거다고 했는데 나 의원은 또 항소 계획에 대해서는 조금 더 판단해보겠다고 했고요. 여기에 대한 설명 좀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는 대장동 사건하고 지금 이, 어, 국회의원들의 이 국회 선진화법 위반 사건하고는 성격이 다르다고 볼 수 있지만 정무적으로 볼 때 대장동과 관련해서 일 심이 나왔을 때 항소를 포기할 거라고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어요.
네. 음.
그 추징금 문제도 있지만 실제로 대통령과 정진상 씨의 재판이 어, 뭐 대통령 재판은 정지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런 상황에서 많은 논란을 야기했고 검찰들은 항소를 하려고 그랬는데 외압에 의해서 포기됐다라는 지금 합리적 의심들이 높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당장 여론조사를 해도 항소 포기에 대해서 적절하다와 적절하지 않다가 이십구 대 사십팔, 지난주 금요일 갤럽 여론조사거든요. 그런 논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소 포기가 정당한 것처럼 막 그 정치적으로 민주당이 이제 그런 주장을 한 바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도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될 사건을 사법부로 가져간 거 아닙니까?
음.
그리고 그냥 다짜고짜 국민의힘이 어, 물리력을 행사했다기보다는 그 과정에서 공수처를 만드는 것, 그다음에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만드는 것과 관련해서 일련의 거래가 있었다. 편법과 꼼수가 있었다라는 것이 또 국민의힘의 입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 항소 포기했으면은 이것도 그러면 항소 포기하는지 지켜보겠다라는 그런 입장이 국민의힘이라든지 또는 보수와 결을 같이 하는 개혁신당이 지금 그 소위 관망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하. 근데 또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 사건과 이 사건을 어, 무게, 경중을 따질 때는 다르지 않느냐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아니 뭐 사건 다르고요. 그다음에 무게도 다르고요. 뭐 그러니까 저는 검찰이 잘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항소하는 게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저는 그래서 뭐 대장동 항소 포기도 너무 이례적인 일이라서 저도 잘 납득이 안 된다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 검찰이 알아서 뭐 선택하고 판단한 문제이겠습니다만 국민들에게 설명 잘해야 된다.
음.
음.
내부적으로도 설명 잘해야 되고.
항소를 해도, 만약에 항소를 하지 않아도, 예.
아, 이번 건 항소해야죠.
네네, 네.
항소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저 이제 항소를 만일에 자제한다, 안 한다.
그 저 국민의힘한테서 얼마나 혼나고 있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항소하시라는 농담 비슷한 말씀도 드립니다.
근데 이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예.
음. 대장동은 이미 항소 포기가 됐는데 요번에 검찰이 이걸 항소한다 그랬을 때의 경우, 그다음에 항소 포기한다 그랬을 때의 경우 두 가지 경우가 있잖아요.
음.
그 이해 득실을 따지고들 있겠죠. 네.
아, 지금 법무부 검찰 측에서.
검찰이 따지는 것보다도 정치권이 따지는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